사십칠 번 덧셈 뺄셈 놀이 세 번째입니다. 각자 자신의 소카드에서 네 장씩 보지 않고 뽑아서 책상 위에 내려놓으세요. 자, 나머지 카드는 한쪽으로 치우고 뽑은 네 장의 카드를 뒤집어서 숫자를 잘 본 다음에 두 자릿수 덧셈을 만들어 봅니다. 가장 큰 덧셈식을 만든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. 친구들의 덧셈식을 한번 계산해 보세요.
구십오 더하기 팔십일, 백칠십육. 구십칠 더하기 삼십일, 백이십팔.
팔십칠
팔십칠 더하기 육십사, 백오십일.
승리.